어, 에, 어.
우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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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후!
야, 세 마리다, 씨발. 너무한 거 아이가, 이거.
우후! 무빙 개새끼들아! 야, 이 새끼들 다 적이야! 니 아까 놓친 앤가?
그럴 수도 있고.
뺑글 돌았나? 오, 씨발, 깜짝아!
사람?
아, 사람. 재영이?
둘, 둘, 어? 봉우 너야?
보험 처리만 해주세요.
아, 나 니 죽,
근데 앞인데?
어? 아, 또야, 씨발. 아, 진짜.
존나 약해.
아. 오. 나이스.
내가 죽였네. 와, 씨.
어?
컷. 아이, 뭐,
씀씀이, 씀씀이, 씀씀이.
오.
어, 잡았다. 나이스.
어, 감사합니다, 씨발.
아, 깜빡이다, 깜빡이다. 어? 그건 스캐브고. 맞네, 사람이. 왼쪽에도 있다. 진짜? 어, 뭐, 그거 먹었다.
아니. 어? 뭐자, 뭐자, 저거다, 저거, 어, 그거다. 세 마리였다. 어. 제발. 와, 씨발, 그거 어떻게 봤네, 니. 밖, 밖에 소리 나는 거 아니야? 잡아, 잡아. 저기, 저 쓰레기, 쓰레기 더미, 저, 좀 더 일찍, 어, 거기. 저 두 마리. 잡았네, 하나. 조끼 벗고 쏘아라, 조끼 벗고. 없어? 어어어어어! 사람이다, 사람이다, 이거. 잡아라. 나이스. 이걸 버리고. 어, 왔다.
어, 깜짝아. 미쳤나, 저게? 두 마리다. 살려줘라. 아,
Scav, 아, 씨발.
걸어다니고 있는데?
내, 오- 내 오른쪽에 있는데? 어, 어,
왜 안 뒤져?
나이스.
왜 안 뒤져?
어, 딱 왔네.
아, 렉 뭐야?
잡았어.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하나 더. 술탄. 어, 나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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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와.
잡았다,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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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았어!
외부 하나?
오! 아.
술탄.
죄송합니다. 아.
어.
어떡하지? 어?
깜빡. 어?
쟤 치료하고 있어, 지금.
이거 뭐야?
루, 루, 루어다.
이거는 짱. 나이스.
문 닫아.
놀래라, 새끼야. 놀래라, 새끼야. 놀래라, 새끼야. 새끼가.
섬광 하나 줄까? 섬광 하나 던질래? 나 섬광이 있는데.
그럴까?
나 섬광 니가 던져줘. 나 잘 못 던져.
아, 반대편에도 있네. 아. 잡았어.
나이스. 한 마리 남, 한, 한, 나이스.
잡았어.
갈까?
사람이다, 이 창에서.
어. 어, 어, 있다, 있다. 아, scav인데, 이거? 근데? 나이스. 나 쏘고 있어. 저기. 오오! 잠깐만, 저 총 그건데. 존나 좋은 건데, 저거.
개피. 나 총, 총알 없어.
나도.
앞에 나다.
지게차, 지게차, 지게차. 나이스.
열려있거든? 폭! 폭! 조심! 잘못 갔다! 실수! 각폭.